어? 톱 볼 거야, 톱.
Yeah, uh, but I play uh, futsal.
아,
Yeah, that's why I'm uh, I'm not used to run such big uh, distances.
아, 주가 안 돼, 애들 보니까. 다 골을 어? 야, 수비 왜 이렇게 다 가지고 있어.
Futsal is very Yeah, yeah, yeah.
다 가지고 있으려고 하잖아.
Like normally in futsal, you run uh, every time, like from one side to another, but but not like like it's more like intense in, in speed more.
있잖아, 금방 정우랑 옥정하고 있으니까 제대로 맞아.
But it's very nice.
오.
빠르게
Like I played sometimes with some friends.
오, 저 일사 일, 일삼육. 잠깐만.
But I was on the club of futsal, not uh,
이 새끼 평타가 이 점대가 안 되네. 미친놈.
시즌 초에 일 점 삼이었는데 떨어진 거야, 후반기.
아, 진짜로?
전반기에 일 점 삼이었어.
야.
Oh yeah, okay. Oh, nice, nice. I, I want to see you on the pitch. I hope they will change or something.
와, 미쳤네.
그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Nice.
부끄러운데?
I'm trying to learn the, the
못 봤지? 나 이랬어.
형 무슨 과예요?
아,
형 무슨 과예요?
So easy for you.
화학 가면은 그 사람 알겠네요. 황일화 교수님.
아, 황일호 교수님 알지.
형 어디 교수님 랩실에서
나 황승준. 황승준 수업 안
거기에 저희 황일화 교수님 조교님 남자 조교님.
어려운데? 남자 주경
남자 조교 한 명, 여자 조교는 왕예빈
어, 그분 이름만 알아.
Do you like the
아,
Yeah, normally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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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who knows the
홍래. 이상한 거.
형은 지금 좀 몸이
사실 내가 원래 조교 하는 거였는데 그냥 다른 데 끌려가.
All my friends are toxic, all ambitionless.
기분이 좋다? 그러니까.
제발.
그냥 이제 내려놨어요.
좆됐다.
뭘?
왜?
아까 경기에서 봤지만 저한테 계속 이렇게 골 달라고 주잖아요.
안타 맞았어.
그래서 그냥 그냥 재미로 약간 한번 하는 거죠.
재밌게.
근데 왜 일삼이 하고 있어 지금? 아, 아까 했어 한 번?
일 점 차. 아, 미치겠네.
그래?
다르게 훈련 없이 좀 약간
아, 괜찮지.
원래 구십 분 오랜만에
아니 근데 열두 시까지 하면 안 돼?
중계 있어요 저희. 반도체 대
아, 아 그래? 아 그럼 이거 늦게 시작한 것도 아까 했어?
네, 아까 운동장 예약을 해요.
그래?
아, 뭐가 그리 생각이
그래? 뭐야? 당황스러운데? 예약 부적 누구야 예약 부적?
당연히
아 여자애구나. 어, 그럼 아까 일, 이?
응.
일, 이?
네. 아니 형 이기는
무슨 소리니?
저희 팀이에요. 그럼 형 상대해야 돼요.
아 상대하면 되지.
형 스물하 팀 멤버 어떻게 돼요?
스물한 팀? 몰라. <laughs> 참 좀 이따 봐야겠다.
형이랑 장한이 형이랑
대학원생들, 대학원생들 있어.
장원이 형,
그 나 학습할 때 몇 백 받던 형 하나 있고.
형이
뭐 일칠이 더 옛날이고. 대학원 공학번이야.
그분은 둘 다예요.
그 공학과. 그리고 교수 하나 있고.
교수 누구예요?
창혁.
그 과학과예요?
어.
축구가
공학. 카이스트였어. 카이스트 서울대였어.
씨.
몇 년 있잖아.
공밖에 안 났어.
음, 졸라 족같겠다.
잘하고. 근데 어차피 한 번에 네 명밖에 못 나오잖아.
왜? 제발.
근데 우리 조가 빡세던데.
한 번만 이겨줘, 하나야, 제발.
이번대랑
뭐 보는데? 토토해?
뭘 토토야, 임마.
뭐 지금 시간에 할 게 뭐 있어?
전 건전하게 야구를 보는 것 뿐이에요.
아 진영 이겼어. 뭐 이겨라.
더 어려워요.
뭐 야구도 보네?
아 무섭네 근데. 그럼 평동은 우리가 <laughs> 보내버려야 돼.
아, 방망이가 나와야지. 너 그런 거 잘 치잖아, 임마.
빡센 누가 있 보성이가 있고? 아 준우 보성우 준우.
어, 준호.
유진이.
어, 저 새끼 몸부터 밀어넣은 거야.
김종, 와, 이 사람 잘한다.
준호가 과전 이후로 잔뜩 올라왔어.
김종철 지금 사대 했는데 삼 년, 대학원 삼 년 차인가? 이 년 차인가?
준호가 못 뛰었거든.
이 사람 개 잘한다.
근데 요새 잘하던데?
어, 인정.
또 과대학 때 응가해가지고.
근데 학부생인데
스타디움도 잘하고. 너는 첫 경기 했냐?
우리 했지.
누구랑 했어?
학부생이 누가
오늘 전전
이, 이겼어?
있는지도 잘 모르겠어.
졌어?
이 대 일.
문제 잘하지.
졌다고 하면 되지 뭘 굳이 이 대 일이라고.
문제 항상 잘해. 사람이 많아.
또 득실차가 중요한 그거기 때문에
아, 그것도 맞긴 하네.
나 이,
제가 또 상대 에이스 딱 틀어막았는데 후반전에 윙으로 올라가자마자 우리 풀백에서 빵꾸가 나가지고 두 골이나 먹혀버렸어.
홍정이, 너네 알에이야?
요.
이거는
아니, 라인 얘기까지 했다고?
진짜 속도는 존나 빠르네 진짜. 발이 한 네 개 달린 것 같아. 어,
소리 얘기하면
<laughs> 맨날, 맨날 전원근 자랑이야. 전원근 자랑 아니야?
은찬이 형이랑
과연 이준호 선수의 크로스.
아, 성종이.
와, 이것이 무슨
성종이 형이랑 같은
아, 성종이 뭐 없어.
이게 뭐야?
아, 나 근데 아홉 시인 줄 모르고 두 시간 아깝다.
측면 아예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게?
한 쿼터 뛰겠는데, 그러면? 막 쿼터 어떻게? 아, 이십 분씩 해야 돼?
네, 그럼 오늘 여섯 쿼터 하는데?
내 쿼터 하지 않을까?
아, 그건, 그건 또 좋네.
열한 시까지 할걸?
그니까 근데 이십 분씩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아이고야.
근데 교체하는 시간 때문에 이십 분이 안 될 거야.
내가 저런 패스를 존나 못한다.
이십 분 해도 네 개밖에 없다.
불러놓고 병신같이 패스하고.
와, 저 승엽이의 패스는
가운데.
정말 명.
아, 민성이? 민성이 오랜만에 본 것 같다. 아, 근데
우와, 빠르다.
생각보다 너무 잘해.
자, 장환이 형 분노 게이지 한 반쯤 찼고요.
아, 그래, 너 얼마 전에 막 재욱이 형이랑 막 얘기하는 거 본 것 같아.
다섯 쿼터 하겠는데?
그럼 나도 좀 해.
오 쿼터 안 될 때 지금 이 쿼터 하고 있는데 끝나면 열 시야.
진짜로? 누구?
십 분 남잖아.
십이 번 할 수도 있겠다.
아, 우리 랩 누나 예뻐.
십사, 십.
맞아, 다 있어. 원래, 원래 그런 거 아니야?
근데 그거를 이렇게 세가면서 해야 되는 거야?
화학과 화대 많아.
되잖아.
화학과가 많이
무조건 되잖아. 그거 되잖아.
황이랑 교수님도
저요? 성수 형님이요?
정상수.
어,
그 정도야.
아, 오늘 필드 뛰면서 현준이 다리를
너 이 팀이야?
나 반도체야.
아, 너 반도체야?
어.
너 반도체야?
어.
아, 진짜?
야, 밥역도 우리 같잖아.
그러게.
<laughs>
그러니까.
아, 주석이 형, 씨.
아, 맞아 맞아. 아,
근데 그거 반도체 바벽에서 우리 나 누구랑 갔지? 너랑?
알림이 마비야. 알림이 일레븐 마비야.
걔 누구였는데?
지훈이, 민서 누나.
아, 지훈이.
어.
지훈? 백지훈?
어.
민서? 조민, 조민서 누나랑 갔어?
지훈이가 내 대- 고등학교 후- 너 민서 누나 친해.
치- 친하게 생긴 것 같지?
아,
어, 기억이 안 나지.
너도 지금 승엽이처럼 경계성 지능이 오고 있는 거야. 근데 진짜 거짓말했는데 쟨 진짜 왔어. 쟤는 진짜 경계성 지능이 왔어, 쟤는. 내가 쟤한테 똑같은 얘기를 여덟 번을 했는데 아홉 번을 물어보더라고. 아, 그리고 물어보지 않아도 자기 얘기를 여덟 번씩 해. 내가 그래서 쟤 얘기 외운, 외운 게 되게 많아. 쟤가 뭐 부상, 내가 쟤를 처음 만났을 때 술자리에서 만났거든. 근데 그때 통성명을 했어.
우와!
아니, 안 들어가는데?
까비.
까비 까비 누구야?
안 들어간다, 왜 세레모니를.
주영이야. 와, 개지렸는데.
<laughs> 야, 주- 야, 이거 완전 블리스 컬러였는데.
맞잖아, 맞잖아. 주영이 지려.
저, 저 누구였어?
와,
주영이 형이야?
몰라. 야, 근데 감기는 게 눈에 보였네.
와, 진짜 지렸다.
개잘 찼는데? 주영이 형 아닌데? 저거 누구지?
이 학번에도 주영이가 있네.
아, 이주형?
음, 걔 아닌가?
어,
야, 씨. 볼이 휘는 게 보이네.
그러니까 와, 개지리네.
어.
박성훈
어?
카노 와이카노 와이카노.
존나 잘해. 진장 더 잘했어.
오야, 이거 위험하다, 위험하다.
발 높다 발 높다. 저러면 안 되지.
준호, 준호.
근데 걔 안 다쳤어. 걔 딱 교체로 들어오고 나서 분위기 싹 바뀌었어.
오, 오이!
오! 오!
아, 까비.
와, 하지만 키퍼 정면.
애들 다 잘하나.
현준아, 근데 화공과 쓰리톱이 왜 이렇게 무섭냐?
아, 우리? 우리 좀 양아치긴
어.
화공 쓰리톱?
하지.
화공 쓰리톱 좆대. 진짜 좆대.
화공 쓰리톱?
근데 왜 우리 그냥 멤버가 좋아.
얘네 쓰리톱 누구 뛰는데?
현준이랑 그 준수 형이랑 재정이 형인가?
어.
이렇게 셋일걸? 근데 미드도 박지성의 근석이 형이고 수비도 이상현 있고 박홍기도 있고.
박홍기는 죽었잖아.
그건 그렇지만
우리 교수님도 있으셔.
우리도 교수님 근데 뛰셔.
아, 자꾸 그냥 뛰지도. 그러면 태클을 못 걸잖아, 교수님 나오면.
거긴 스트라이커라며.
어.
<laughs> 나 근데 누군지 알 것 같아. 지난번에 반도체 학과인소 갔을 때 그 말 개 많던 교수, 그 교수님 같은데.
그 교수님 말이 많으시죠 원래.
그냥 그 교 학과 인솔 해가지고 그때 고등학생들 데리고서 갔었거든.
어, 어, 어,
근데 그 반도체에 관한 얘기를 했- 해야 되는데 날씨에 대한 얘기를 한 이십 분을 하셨어.
어.
예.
오?
성함 뭔지 알아?
몰라. 기억 안 나. 찾아보면 나올 듯 근데.
반도체 에이스는 누구야?
우리 대학원생 선배.
반, 원래 반도체가 그냥 서현이 형 혼자서 멱살 잡고 캐리했었는데 서현이 형 이제 안 나와가지고.
아니야, 작년에도 서현이 형 아파가지고 못 뛰었어.
서현이 형 감독했잖아.
어, 맞아.
감독 캐리?
근데, 근데 내가 봤을 때 그, 그 형 감독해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근데 반도체 은근 그래도 준수한 인재들이 많았는데 작년에.
아니, 반도체가 그 <laughs> 대학원생의 카이스트 주장 출신이 있어가지고.
아, 진짜?
아, 맞아.
어.
그거는 들었어.
누구?
몰라. 그 카이스트에서 스트라이커보단 주장 출신 있어 거기.
아, 그래?
근데 그 사람 그거 우리가 와일, 와일드카드 데려오면 안 되냐 그냥?
그거 얘기했었대. 근데 그게 있어서 안 된다 그랬대. 자기 하던 게 있어.
아, 카이에서 뛰었어가지고?
어,
카이 주장이 포스팅으로 뛰는 것도 존나 웃기긴 하다.
그것도 존나 맞아, 웃기긴 해, 그거.
근데 우리가 항상 그 스트라이커가 문제인데.
그러니까. 근데 이번에 온재가 워낙 잘해줘가지고.
웅찬이 형도 있.
그러니까 웅찬이 형도 계시고.
하나 간다. 근데 내가 해- 해보니까 딴 거보다 그냥 기세가 중요한 것 같아.
진짜 맞아.
누구 누구 그런 거보다 진짜 진짜.
아니, 네가 교체로 들어가서 그 기세 안 밀렸던 게 진짜 주요했어. 진짜로. 그렇게 바로 저골 나오잖아.
근데 진짜 절대적인 프로 출신 정도까지가 오지 않는 이상.
그러니까. 야, 근데 카이 근데 결정력이 진짜 말이 안 되긴 하더라.
예.
걔네는 그 그것만 연습했더라고.
응.
그러니까 그 경기 전에도 걔네는 좁으니까 슈팅만 계속 연습을 했던 거야.
어. 그냥 슈팅만. 어. 그래, 차라리 그게 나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우리가 걔네 운동장에 대한 그 공략을 안 한 거지. 전술 공략만 하고.
몇 분 됐어요?
지금 십삼 분, 십사 분.
Yes.
십삼 분, 십사 분.
십사 분!
십사 분, 십사 분!
형, 십사!
근데 너 약간 늦게 킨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한 오 초간 늦게 킨 거야, 오 초간. 아, 그 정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사람인데 그럴 수 있지.
야, 근데 걔 잘하더라. 저윙.
응. 걔 일 학년이라며.
어.
어, 잘하더라.
걔 선출하던 애잖아, 선출.
어, 그러니까.
걔가 선출이죠.
나중 되면 더 잘해지겠지.
아니, 그때 우리 미스가 사실 그렇게 다이렉트로 골 먹힌 그건 아니었는데 금마가 너무 잘 찼어.
맞아. 근데 그게 또
걔는 애초에 그 연습도 하니까 또.
그렇지.
맞아. 근데 너무 가까웠어, 근데. 그것도 맞긴 한데, 잘 찬 것도 맞긴 한데.
치, 치명적인 실수긴 하지.
그렇지. 비가 너무 큰 변수였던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
그냥 여러모로 아쉽다.
응.
근데 비가 오면은 약팀이 강팀을 잡기가 좋은데 이게 변수가 확 생기니까 원래 기적은 변수에서 나오는 거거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확실히 카이스트가 약팀이긴 해.
아, 자꾸 비와가지고 우리가 연습한 걸 잘 못하는 게 너무 아쉬워.
그러니까.
작년에도 그랬는데 작년에 비 존나 와가지고 그냥 처음에 그 헤딩 개아다리 골 하나 먹히고 그대로 끝난 게 진짜 너무 족같아가지고 그때.
그러니까 작년에도 똑같이 어, 그러니까. 아니, 서령이 형이 그거를 뭐 그게 저기 가, 가시가 있어가지고 가지가 있어가지고 나뭇가지가 있어가지고 그 밟고 넘어지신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개아다리 골 하나 먹힌 걸로 그드 근 아 진짜 너무 족같아가지고 기분이.
그래서 못 막으신 거야. 그러니까
작년 골키퍼분이 서- 선출이신 분인가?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그 형도 그냥 원래 센터백 보셨어.
아, 그래? 어. 누, 어, 어, 누, 누구? 누구셔?
서령이 형이라고 포스캠에서 그 그 지금도 키퍼 보시는 분이었어.
어, 아,
그땐 승원이 형이 군대에 있어가지고 아직.
그 이제 승원이 형이 그때는 가투구사 계셨기 때문에.
승원이 형도 카투사 개꿀통인 거 인정하셨어. 카투사 꿀통 아니라고 하는 사람들 그냥 맞아야 돼 그건 진짜.
아 근데 승원이 형이 진짜 사람이 괜찮아.
진짜 승원이 형, 승원이 형도 같은 분반이라 많이 봤건데.
아 진짜로?
어, 좋아.
십오 분 만이시구나.
저것도 아는 척하네. 친한
아 진짜 나 진짜 가가지고 승원이 형한테 형님 저 아시죠? 이러고 얘기해봐?
친한 척하네, 진짜.
아니 승원이 형이 너를 모르시진 않겠지 그래.
그치, 얼마나
내가 또
어.
나대는데.
내가 또 강상우 직속이잖아. 십오 분반 강상우 직속이면은 고학번을 모를 수가 없어. 내가 강상우 때문에 김장도 하고 왔는데 씨.
김장한다고?
내 십팔 학번이랑 김장을 왜 해야 되는데. 내가 새벽에 갑자기 누가 불러가지고 술 마시라 그래가지고 나왔더니만 십사 학번 십육 학번 술 먹고 죽어있고 그 사람들이랑 중코에서 술 마시면서 노래 불렀어 나. 그 형, 그 형님 지금 고려대에서 컴공 교수하고 계신데 내가 그 형님이랑 술을 왜 마시냐고.
아 개웃기네. 와 진짜로? 와 대박.
어. 재용이 해. 오. <laughs> 역시 역시 류승엽. 말도 안 되는 터치.
기가 막힌 터치.
길게.
왜, 왜 멈추는 거야 저거를? 심판이 콜을 안 했는데.
이 근데 이거 누가 이렇게 뿌려놓은 거지 바로.
뭐,
몰라, 어제 누가 여기 아이스티 가루 존나 퍼놨더라.
오?
어? 어?
오?
어?
오?
지로 줘. 슛!
오!
오!
아!
와! 자, 류승엽 이것도 나와가지고 저거 슈팅 때린 거 얘기 한 열다섯 번 넘게 할 거고 이제 저거 사이드에서 때린 건 류승엽이야.
방금 승엽이야? 아, <laughs> 나무 나를 잘 때렸는데 까비.
아, 진짜 저, 저, 저 얘기 또 진짜 한 열다섯 번 할 거야. 아, 키퍼가 나와가지고 와, 진짜 아깝다. 아, 아 진짜 잘 때렸는데. 아, 들어가는 거 맞지? 맞지?
아 개웃기네.
들린다, 들려. 그냥. 아닌가? 저거 류승엽이 아니었나?
아, 이상하겠네.
아파했지만 또 아파지만
형! 십팔 분! 십팔 분!
십팔.
예.
아
장환 형이 무조건 십팔 분에 얘기를 하라고 하더라고. 안 그러면 이십 분에 못 끝낸다고.
뭔가 시키는 건 잘해. 오, 준우.
오. 준우! 아, 볼, 아, 지금 뭐하냐, 저거.
민범 민범아.
원에 올려. 왼발.
안 돼. 준우 절대 안 돼.
준우는 왼발이 없어.
오, 야, 준우 좋은데?
오, 하나 동점.
몇 대 몇이야? 영 대 영이야?
이 대 이.
아니, 야구, 야구, 야구. 야구 말고 축구, 축구. <laughs> 영 대 영, 영 대 영, 영 대 영이에요, 지금.
그치,
야구 뭐 보고?
저 한화랑 에스에스지.
여긴 영 대 영이지, 그치.
에스에스지 팬이야.
아, 제가, 제가 한화 팬이요.
이도윤 씨가 안타를 친 것 같은데?
아,
이번에 하나 잘하잖아.
예, 이, 이거,
롯데 롯데는 같이 같이 올라갔다 같이 떨어지고.
예.
형 롯데예요?
뭐 부산 사람이니까 옛날에 롯데였고 근데 지금은 안 봐요.
저희 또 조류동맹.
그렇지. 이, 도윤 씨가 안타를 치셨네.
야, 준우 잘한다.
아.
근데 이준우의 축구의 알파요 오메가는 그거야. 그냥 터치가 튀든 패스가 안 좋든 그걸 그냥 무조건 그 스피드로 따라잡는.